사 번 문제 볼게요. X 플러스 이와이는 이를 만족하는 모든 실수 엑스, 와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등식이 항상 성립한다. 그래서 결국은 엑스, 와이에 대한 항등식이 되겠네요. 그랬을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는 문제니까 한 문자로 정리를 해서 x는 이거 이와이 이항 해주면 일 마이너스 이와이 이거를 여기 등식에 대입을 해볼게요. A의 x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b 와이제곱 플러스 이의 x자리에 일 마이너스 이와이 넣어주고 마이너스 c는 영이다. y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y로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. 일단은 a에 한 번 더 전개해주면 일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와이의 제곱 플러스 비와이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c는 영. Y에 대해서 내림차순 하면은 사에이 와이제곱 플러스 b의 와이제곱 그렇게 해서 여기 와이제곱은 묶였고 그 다음에 y항을 찾아주면 마이너스 사에이와이 그리고 마이너스 사와이 그래서 y항도 이렇게 묶였고 마지막으로 상수항 써주면은 상수항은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c 요놈이 영이 돼야 되고 모든 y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죠. 그러니까 다 각각 영이 돼야 돼요. 각각 영이 되려면 여기서 a 값이 마이너스 일인 거 나오고 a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b는 사, 그리고 a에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c도 영 돼야 되니까 c는 일. 다 더하라 그랬죠? 더해주면 사. 그래서 정답은 이 번.